굿모닝 뉴송의 현지용 목사입니다. 오늘 이야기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예전에 다윗 왕이 왕에 있을 때 한창 전쟁을 하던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성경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우리 가운데 마치 부록처럼 남겨주었는데요. 오늘 내용에 보면은 4명의 장수가 등장합니다. 4명의 다윗의 부하들이 등장하고요. 4명의 장수들이 어떤 전투를 했는지, 누구를 무찔렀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4명을 좀 소개해드리면 첫 번째는 아비새라는 사람이고, 다윗이 전쟁 중에 좀 피곤해가지고 지쳐있는 상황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이 피곤하고 지쳐있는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찰나에 아비새가 나타나서 이 블레셋 사람을 죽였다라는 거죠. 다윗에게 생명의 은인이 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십브개라는 사람인데 한 절밖에 나오지 않아요. 거인족 중에서 삽이라고 하는 사람을 무찔렀다라고 나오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엘하난이라고 합니다. 엘하난도 한 절밖에 나오지 않는데 골리앗의 동생 라흐미를 죽였다라고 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요나단이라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과 요나단, 이 친구 관계의 요나단은 아니고 이 다윗의 조카 요나단이고, 이 성경에서는 요 구절에서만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요나단은 거인을 무찔렀는데요. 특이한 것이 손가락이 6개, 발가락이 6개인 사람을, 그런 거인을 무찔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손가락, 발가락 6개라는 것은 우리가 보면은 이제 어떤 장애가 있는가 아니면 뭐가 문제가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성경적인 표현으로 봤을 때는 그만큼 보통 사람보다 더 비상하고 더 파워가 있는 사람, 이런 것을 표현하는 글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이렇게 4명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22절 말씀으로 오늘의 이야기가 wrap up이 되는데요. 22절 이렇게 나옵니다. 이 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자, 무슨 말을 합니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다윗의 부하들에서 넘어졌다. 다윗이 이겼다라는 거죠. 다윗의 부하들이 거인족, 즉 상대하기 버거운 존재, 이런 사람들을 무찔러서 승리했다라고 말합니다. 승리가 외형적인 막강함에서 오지 않았고 다른 곳에서 왔죠. 오직 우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손이 함께 했기 때문에 이들이 이러한 존재들을 무찔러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들이 근데 이 전투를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싸웠어요. 우리는 이 부분을 집중해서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지만 두려움도 많고 불안함도 많습니다. 전쟁에서 담대하게 싸우는 자들은 진짜 믿음이 있는 자들인 거죠.
이 오늘 나오는 다윗의 부하들은요, 이 전투를 두려워하지 않고 물러서지 않고 담대하게 싸워서 승리를 얻어냅니다. 우리가 이 말씀 보면서 우리에게도 이것이 적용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단의 권세, 또 이 마귀의 권세 앞에 우리가 두려워하는 경우가 있지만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이 뭐냐면 바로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승리는 우리들에게 주어져 있는 결과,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 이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담대한 하루를 보내라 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세요. 여러분들과 동행하세요. 천군 천사를 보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담대하게 사단과 마귀의 권세와 싸워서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어떤 일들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우리는 담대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워하면 가지도 못합니다. 두려워하면 창을 꺼내지도 못합니다. 하지만 이 네 명의 장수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생각하고 기억했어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고 승리의 칼을 뽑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삶에도 하나님이 동일하게 동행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힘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래요. 주님이 여러분들의 삶을 보호하시는 줄로 굳게 믿으시기 바래요. 믿으면 담대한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도 능력의 손, 하나님의 오른팔, 여러분들의 삶을 붙드시는 줄로 믿고 담대한 하루, 또 승리의 하루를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우리도 승리케 하시는 주님, 구원하신 주님, 능력의 주님의 손 붙들고 담대한 하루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